모데카이저 E는 어떤 스킬이냐면 뒤로 길고 양옆으로 보폭이 폭이 좁아요. 그러면은 모데카이저 E는 기본적으로 뒷무빙으로 피하는 게 아니고 왼쪽 오른쪽 이렇게 피하는 거야. 이쪽으로 길고 보폭이 좁아. 이거 나 근데 얘네한테 딱 이렇게 가르쳐줬거든.
싹싹.
싹 싹. 그러니까 이렇게 봐봐.
Q 날리고 Q 날리고 싹 이렇게 싹 이렇게 할까요?
혜기님 총알이 날라와요.
네. 네.
총알을 어떻게 피해야 돼?
총알요?
총알 날라오는데 이렇게 뒤로 피할 거야? 당신이 총알보다 빨라?
총알 어떻게 피해요?
아니 만약에 그냥 당신이 존나 빨라.
네.
예를 들어서 느린 총알이야. 총을 쏴.
얘는 마블의 번개맨이야.
어,
총을 피할 때 이렇게 뒤로 그냥 총알보다 빨리 달려서 피하지 않아. 어떻게
그쵸?
어떻게 피할 거야?
탕 쏴. 어떻게 피해?
이렇게 피해요?
그래! 이렇게 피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피해요?
모데카이저 E가 그래. 봐봐.
아,
모데카이저 이제 하나 이 길고 부분이 좁아.
네.
이걸 뒤로 빼서 피할 수 있어?
못 피하죠.
아니, 이걸 왼쪽으로 이를 싹 하면서 싹 느려, 싹 느려 이렇게 피하는 거예요. 이렇게.
음, 이해 완료.